They try to beat me, but I won't surrender. Fear won't be the death of me, the, the, the death of me. I won't go quietly.
베스트 파이브 나와 있네요. 허예은, 염윤아, 강이슬, 나가타 모에, 양지수 선수가 선발로 나왔네요.
네, 결국은
입니다. 변하정, 스나가와 나츠키, 한엄지, 이명관, 김단비 선수입니다. 잘 봤습니다. 모에 two point 성공합니다.
어, 좋아요.
나가타 모에,
결국 나가타 모에 선수가 이런 어, 주...
김단비 어, 그대로 던졌어요.
어, 좋아요.
성공합니다. 경기 원점 동점으로 갑니다.
항상 자신 있는, 확실히 초반 선수들이 지금 수비에 굉장히 양팀 다 집중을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어, 네.
흘렀습니다.
어, 좋은 슛 나왔습니다.
허예은 석점 터집니다.
결국 던져줘야 돼요.
네.
지금처럼 좀 더...
걸고 빠지는 김단비에게 잘 돌아섭니다.
좋아요.
골밑 이지 샷 해결합니다.
네.
김단비
모에 선수가 막는 것보다는
잘 봤어요.
잘 봤어요.
이채은 레이업 성공합니다.
아, 좋아요.
아, 허예은의 시야가 아주 좋았습니다. 강이슬 걸렸나요? 결과 들어갑니다.
아, 여지 없어요. 네.
강이슬.
잠깐 놓쳤는데 바로 성공을 시키죠.
네. 김단비. 자, 모에 일정 거리를 유지합니다. 자, 코너에서 자신있게 이민지 성공합니다.
어, 좋아요.
루키의 쓰리 포인트 이민지입니다. 자, 모에의 석점인데요. 자, 이 공격을 잡고 putback 이채은입니다.
어, 좋아요.
어, 이채은의 교체 투입 효과가 쏠 정면 오른쪽 이민지. 오, 자신있게 올라갑니다. 오, 이 공이 다시 한엄지에게 놓쳤고요. 여기서 마무리하는 한엄지.
아, 좋아요. 네.
아, 어쨌거나 마무리하고 내려오는 한엄지입니다. 네. 좋아하는 자리까지는 왔어요. 하지만 빼줍니다.
아, 수비 좋아요.
여기서 오, 빨라요, 빨라요.
어.
모모나 성공합니다.
아, 좋아요.
오, 변하정. 자, 김단비 오픈 찬스 먼 거리 던집니다.
아, 좋아요.
성공합니다. 쓰리 포인트 김단비. 강이슬 투 포인트. 리바운드 모에. 허예은 오늘 석점 하나 있어요. 두 번째 석점 허예은.
아, 좋아요.
영관 넘겨줍니다.
아, 굿패스예요.
오, 이 패스가 들어갔어요. 골밑 성공합니다.
좋아요.
도망가는 우리은행. 어, 이명관. 자, 들어오기가 좀 부담스럽죠. 강이슬 오랜만에 공 잡았습니다. 스텝 백 석점 갑니다.
아, 아, 대단합니다.
들어갑니다. 어, 강이슬만이 할 수 있는 슛폼이에요.
이거는.
오른쪽. 자, 허예은 누가 막지 않았어요. 그대로 던집니다.
어, 좋아요.
엄청난 스쿱 샷. 어, 아무도 막지 않은 왼쪽 한엄지. 자, 이민지였습니다. 던집니다.
오!
오! 버저비터! 오늘도 통합니다. 그린대로 수행하는 우리은행의 선수들, 루키 이민지의 석점 버저비터가 터집니다.
하하하. 아, 굉장히 다, 아주
한엄지 받고 코너로 자 잘라 들어오면서 변화죠.
잘 봤어요.
오, 성공합니다. 아, 뛰어드는 선택. 김단비 레이업 득점.
아, 좋아요.
우리은행. 오, 한엄지가 던집니다.
아, 좋아요.
석점.
네.
한엄지까지. 삼 쿼터 더 달아나는 우리은행입니다.
결국 지금 삼 쿼터
정면. 자, 강이슬 던졌습니다. 결과 들어갑니다.
좋아요.
삼 쿼터 첫 득점 강이슬인데요. 허예은 포스터 던집니다.
어, 좋아요.
들어갑니다. 오, 허예은.
어, 어, 다소 지금 굉장히 어려운 지금 네.
오.
염윤아 선수 로테이션 좋았어요.
발 빼면서 잘라 들어옵니다. 나츠키 놓쳤고요. Putback 한엄지.
아, 좋아요.
아, 한엄지가 보드를 장악한 김단비 들어갑니다.
아, 도움 수비 좋아요.
돌아설 때 마무리합니다.
아, 잘, 네, 김단비 선수 잘 그 틈을 잘 파고 들었어요.
네, 허예은. 자, 한엄지를 상대로 던집니다.
어우.
득점! 허예은 한 점 차.
아, 굉장히 여유 있게
김단비 일단 잡아줍니다. 자, 드리블 이후에 킥 아웃.
잘 봤죠?
코너에서 이민지 성공합니다.
아, 좋아요.
이민지. 아, 우리은행에 가지고 나옵니다. 그대로 던지는 허예은.
오!
오! Unbelievable. 아, 믿을 수 없는 석점이 나왔어요.
와우.
오른쪽 갑니다. 허예은. 강이슬에게 던졌습니다. 강이슬!
와!
강! 강!
와, 이거는 필요해요.
파고듭니다. 김단비 two point.
좋아요.
정리해주는 김단비.
네, 결국은 현미 선수한테 맡겼어요. 파울이 제일 없기 때문에.
허예은 왼쪽으로 염윤아.
오! 오!
베테랑 염윤아.
와, 이
참담했던 염윤아. 김단비 속도 붙였어요. 던집니다.
좋아요.
역시 김단비 연속 득점.
네, 지금 허예은이 파울이 네 개이기 때문에.
자, 빼주나요? 이명관 사 초 시간 쫓깁니다. 김단비 던집니다.
오!
해결합니다. 김단비 득점.
와!
됐고 이 초 일 초 던지는 허예은 놓쳤어요.
오!
오늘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우리은행이 오늘 경기 승리를 거뒀습니다.
아, 양팀 모두 굉장히 좋은 경기 했는데 결국은 마지막에서 해결사가.
불사조 이명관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승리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치열했던 경기였는데요. 이렇게 짜릿한 승리를 장식했습니다. 소감 먼저 들려주시죠.
네, 일단 저희가 전 게임에 졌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연패 없도록 저희 다 선수가 마음 다잡고 나왔고요. 오늘 마지막까지 어려운 경기였는데 어, 캐스터님이 말해주신 것처럼 불사조가 <laughs> 되어가지고 이렇게 마지막까지 승리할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시간의 순서대로 이명관 선수의 활약을 되짚어 볼 텐데 경기 초반부터 강이슬 선수 수비를 정말 잘해줬습니다. 우리 중계진 말로는 강이슬 선수 꿈에 이명관 선수가 나올 것 같은 정도였다고 했는데 <laughs> 오늘 수비하면서 좀 어땠나요?
어, 이번 시즌에 제가 다 저번 시즌보다는 이제 제가 막는 사람들이 다 이제 팀의 에이스고 많이 움직이고 스크린을 많이 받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연습할 때부터 저희 그 남자 인스트럭터 선생님들이 있거든요. 그 선생님들이랑 같이 막 몸 부딪히면서 그 약간 이미지 메이킹하면서 했는데 그게 좀 잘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오늘은 약간 삼 라운드 때는 제가 공격을 했다면 사 라운드, 오 라운드부터는 약간 팀에 필요한 수비라던가 꾸준히 에너지 올리는 걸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삼 점슛 몇 번 허용했을 때도 있었는데요. 그때 지칠 법도 한데 더 거세게 압박하더라고요. 전투력이 좀 끌어올랐나요?
어, 제가 정말 열심히 막았는데도 언니가 스텝 백을 해서 넣는 건 언니의 실력이라고 생각하고 어, 한 번 줬다고 이렇게 시무룩 해버리면 다음에도 기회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미 이뤄진 거는 뭐 엎질러진 물이기 때문에 그냥 다음 걸 다시 생각하자 하고 더 강하게 수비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위성우 감독이 이례적으로 박수를 보냈거든요. 경기 뛰느라 못 보셨겠죠?
아, 봤습니다. <laughs> 그런 건 잘 보입니다. 네. 네? 어, 근데 한 번씩 감독님이 이제 감독님은 약간 공격적으로 막 잘하는 것보다 막 어시스트 막 잘하는 것보다 뭔가 꾸준히 리바운드 막 팀에 필요한 약간 수비 같은 걸 잘했을 때 칭찬을 해주시기 때문에 어, 그냥 오, 잘했나? 어, 싶었습니다. 네.
마지막 김단비 선수에게 환상적인 어시스트를 또 기록하기도 했는데 당시 상황 기억하시나요?
네, 기-, 네, 기억합니다. 어, 제가 잡았을 때 아마 칠 초 남았었고 살짝 고민은 했어요. 아, 내가 그냥 드라이빙을 할까 하다가 근데 단비 언니가 딱 결, 절묘하게 딱 들어가길래 어, 믿기지 않겠지만 제가 대학교까지는 가드를 했거든요. <laughs> 아, 그래가지고 조금씩 있는데 약간 아, 그게 지금 숨겨져 있던 게 또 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 쿼터 이명관 선수는 생사를 오갔습니다. 그때 당시 이명관 선수의 표정 변화가 정말 컸거든요. 그때 솔직한 심정을 좀 들어보고 싶어요.
어, 분명 제가 파울이 아닌 것 같은데 그래서 일단 바로 감독님한테 나 파울 안 했다. 한 번만 봐라 이랬는데 이게 봐도 아, 이게 파울 안 불릴 것 같은데 싶었는데 약간 만약에 파울이 불리면 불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 제발 제발 빌다가 이제 안 돼, 아, 이제 아닙니다 하자마자 이제 아, 진짜 다행이다. 이제 끝까지 불태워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아, 네. 일단 어, 같이 누구랑 엎어졌는데 아무것도 안 보이고 아, 누구지? 설마. 그래서 일어나자마자 나야? 나야? 이랬는데 단비 언니가 나야 하길래 아, 다행이다. 단비 언니다. 바로 단비 언니를 팔았습니다. <laughs>
십이월 활약이 워낙 대단했기 때문에 일월 다소 주춤한 모습도 보였는데요. 오늘을 계기로 완벽히 살아날 것 같습니다. 이명관 선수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항상 대학교 때까지는 공격을 잘해야만 농구를 잘하는 줄 알았는데 이제 프로 들어와서 이제 제가 막 공격을 막 자유자재로 할 수 있는 포지션도 아니고 제가 막 다 책임져야 하는 그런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어, 약간 수비 위주로 하는 농구를 지금 우리은행에서 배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삼 라운드 때는 공격이 잘 됐다면 어, 사 라운드, 오 라운드에는 저희 팀에 이제 뭐 단변이라는 큰 선수가 있고 엄지도 있고 이제 따, 나머지 선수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공격이 되는 날엔 공격도 하고 어, 일단 첫 번째로는 수비랑 꾸준히 리바운드부터 할 수 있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앞으로 우리은행이 더욱더 기대가 되는데요. 우리 은행, 우리은행 팬들에게 임영관 선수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네, 제 삼 라운드 엠아이피를 받고 이제 사 라운드, 오 라운드 이제 약간, 어, 점수를 잘 못, 득점을 잘 못하고 약간 살짝 저도 약간 꼬꾸라지던 약간 그런 순간순간들이 있었는데 그럴 때마다 팬분들이 이제 디엠으로던가 아니면 퇴근길에 이제 그 추운 날에도 눈이 많이 오는 날에도 뭐 비 오는 날이든 항상 기다려주세요. 그 평일에나 주말이나 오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근데 정말 당연하지 않다고 느끼고 있고 어, 저, 그 WKBL 정말 많은 선수가 있다면 많고 적다고 하면 적은데 그런 선수 중에서도 저를 찾아줘서 응원해주셔서 정말 감사하다고 꼭 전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의 활약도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임영관 선수였습니다.